오늘은 진짜 편하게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저의 졸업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아주 일찍 작업실에 왔어요. <laughs> 아무도 안 계실 때 찍어야 덜 부끄러우니까 졸업을 해야 하는데 같이 함께 <laughs> 졸업하는 과정을 모두 다 찍어서 졸업식 날에 학사모를 받고 졸업장을 받을 때 한번 이렇게 막 같이 울어볼까 해보면서 <laughs> 제 성격상 한 가지에만 몰두하면은 너무 과몰입하고 그게 아니라면 한 가지 일에만 올인을 못하기 때문에 동생이랑 같이 회의를 해서 아, 그러면은 언니가 이제 영상 자체 컨텐츠를 졸업하는 기록용으로 써야겠다. 오늘 이 영상에 저의 목표를 담고 여러분들께 <laughs> 공유를 하면 제 스스로의 약속같이 되는 거죠. 안 지킬 수가 없는 그런 <laughs> 건데 할 수 있어요. 진짜 이 만만한 게 아니니까요. 아휴. 그래서 일지를 작성하려고 해요. 저의 장기적인 목표를 여기에다가 박제해두는 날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진짜 편하게 왔어요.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께 저의 계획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이제 여기다가 플랜을 붙여놓으려고 해요. 여기 작가님들이 다 보시겠죠? <laughs> 동생이 다이어리 꾸미기처럼 예쁘게 하라 그랬는데 솔직히 예쁘게 하는 거는 제 성격이랑 안 맞아가지고. 에? 큰일 났다.
현지야, 최대한 귀엽게 해볼게. 이렇게 해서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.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으면 잘 안 맞는다는 사실? 그래서 이렇게 접을 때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반 접어주면 더 깔끔하게 접어져요. 제가 어릴 때부터 종이 접기를 했거든요. 유치원에 모든 아이들의 종이 접기를 도와주는 친구였어요. 저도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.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. 그래서 여러분, 칭찬이란 게 진짜 무서운 거랍니다. 칭찬해주니까 열심히 하는 거예요, 제 생각에는. 칭찬 안 해줬으면 열심히 안 했어. 칭찬으로 이제 먹고 사는 인생인 거예요. 여러분 좋아요에 칭찬 좀 많이 써주세요. <laughs> 미쳤나봐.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모았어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막상 사면 아무것도 안 하는 거? 백지. 동생이 이렇게 귀엽게 막 하라고 했는데, 이렇게 귀엽게 하라고 했는데, 이렇게 귀엽게 하라고 했는데, 자, 오늘이 <gasps> 벌써 11일이네. 미쳤다. 보이시나요? 이 짜잘한. 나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. 11일은 갔으니까 자리가 아까우니까 12일부터 시작하자. 12. 그럴 줄 알았어. 자, 다시 18. 18. 아, 글씨가 이상해진다고요? 맞아요. 이상해지고 있어요. 와, 딱 졸업식 하루 전까지 나오네. 이건 운명이다. 운명이야, 운명. 여기다가 운명, 운명. 이 나날을 모두 영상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그걸 찾아봐야 되는데. 건국대학교, 대학원, 건국대학교. 여러분, 저 건대 나왔습니다. 건대 공예과 출신이에요. 대학원은 또 따로 홈페이지가 있는데. 떠랏! 오, 축하드립니다.